말씀드리기 전에 좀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있습니다.
I want to ask you something.
우리는 아침에 나올 때 굉장히 춥잖아요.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예배 드리러 이 공간에 들어올 때 굉장히 따뜻함을 느끼는 거예요.
It's very cold when you come to this service place.
이 공기, 우리가 추운 데 있다가 들어오면서 느끼는 이 따뜻함, 그 온기를 우리는 느낍니다.
So we are trying to come to this place, we feel warm. This warmth. We feel the warmth because we are human beings.
사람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을 생각을 하면서 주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Thinking about just remind the Lord is with us. So I hope you feel this.
내가 따뜻한 공기를 느끼고 체감하고 하는 것처럼
Such as we feel the warmth.
정말 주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시고 함께하고 계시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의 영혼과 또 여러분의 그 마음이 그걸 느끼고
And receive the service and He is with us. With your spirit, with your mind. I hope you to feel it.
그리고 예배의 그 시간만큼은 주님 앞에 그래서 더 주님께 집중을 하고 내가 주님을 더 생각하고 주님께 나아가야 되겠구나 라는 것들을 한번 아침에 잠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For the time of service, just concentrating on the Lord only, to thinking of Him and coming
이 공간을 들어오면서
for a while, just thinking about
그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제가 이사야 강해를 하다가 잠시 중단을 하고 한 몇 차례 정도
I just the reading
간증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그 간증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간증 예배로 좀 드리려고 합니다.
then two testimony.
저는 가끔, 아주 가끔 지나온 시간들을 생각해 보곤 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들이나 내가 살아오면서 겪어왔던 수많은 시간들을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시간들 속에서 내 인생의 가장 큰 중심이 되고 변화를 가져오고 기준이 되어주는 것이 바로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호감입니다. 호감. 그리고 부제는 먼저 찾아오심.
제가 처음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을 알고 주님께 다가갔던 그 시간들을 제가 말씀을 통해서 잠시 고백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호감이었어요. 여러분들은 언제 십자가를 알았고 언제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아셨습니까? 그죠? 머릿속에 탁 스치고 지나갈 거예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예수님에 대한 존재를 기억하고 담아두게 된 시점은 언제부터입니까? 그죠? 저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처음 예수님의 이름과 존재를 알아가는 그 과정 하나하나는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신앙생활하는 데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저는 어린 시절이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평범했습니다. 공부를 싫어하면서도 놀기를 좋아하는 아이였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3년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수많은 담임 선생님을 만나왔지만 사실 그분들의 이름을 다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 당시는 알고 있었을지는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다 잊어버려요. 그러나 잊을 수 없는 단 한 사람의 이름이 저에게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 때는 국민학교죠. 지금 초등학교지만 국민학교 5학년 담임 선생님이셨어요. 그 선생님의 이름은 조금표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분은 내 인생의 변환점을 가져오는 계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실 제 기억에는 선생님 인상이 너무 좋으셨어요. 그리고 자상하셨습니다. 어느 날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책받침 하나씩을 나눠주셨어요. 책받침.
그 책받침은요, 한쪽 면에는 십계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쪽 면에는 예수님의 얼굴, 그 예수님의 형상을 한 모습과 함께 주기도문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성경책을 본 적도 없고 읽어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처음 받아본 이 선생님의 선물과 함께 그 책받침은 나에게 너무나도 좋은 느낌과 인상을 준 거예요. 너무 좋았어요. 그 책받침을 공부할 때마다, 글을 쓸 때마다 매번 그 책받침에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그리고 십계명을 읽어보고 주기도문을 매일 읽어봤어요. 그리고 교회를 다니지 않는 저는 이미 그 주기도문의 내용을 외우고 있었습니다. 그 어린 시절에 저는 예수님에 대한 호감은 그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책받침으로 인하여 주님께 대한 호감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는 먼저 찾아오셨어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을 알고 십계명을 알고 주기도문을 알아갈 그 무렵 주님은 먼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게 초등학교 5학년 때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주님께서 저에게 찾아오시기까지는 이런 선생님의 가르침, 그리고 선물, 그리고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알려주시는 정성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의 이런 따뜻한 학생들에게 이런 나눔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게 된 거예요. 나에게 예수님에 대한 호감이 생겨나고 커져갈 무렵입니다. 주님 또한 나에 대한 그 기회를 늦추지 않으셨어요.
왜요? 그 당시는 어리고 순진했잖아요. 때가 묻지 않았잖아요. 어린 아이들이. 그런 일들이 일어날 무렵 어느 날 첫 번째 영적인 꿈을 꾸게 됩니다. 주님께서 그 책받침의 모습처럼 흰색 바탕의 옷에, 혹시 PPT, 흰색 바탕의 옷에 붉은색 천을 두르신 모습이셨고, 양옆에는 <laughs> 제가 찾을 수가 없어서 그냥 좀 이미지만 한번 찾아봤습니다. 하늘에서 오셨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양옆에 사람같이 생긴 형상의 사람들을 데리고 오셨어요. 아마 천사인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함께 계셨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보자마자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 물고기가 가득 들은 그릇에 물고기가 담긴 그릇을 주님께 드렸어요. 그걸 드려야 된다는 그 마음이 왔어. 그래서 주님께 무조건 드린 거예요. 물고기를. 그리고 꿈을 깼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그 꿈은 평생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 저는 마음속 한자리에 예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시며 예수님과 천국은 분리될 수 없는 것입니다. 저분을 믿어야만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구나. 저는 이런 생각들이 제 머릿속에 각인이 되었어요.
여러분, 각인이라는 것 마치 도장을 쿵 하고 찍는 것처럼 내 마음과 영혼에 하나님의 그 존재를 인정하는 것, 내 가슴속에 인정해야 변하지 않아. 이것이 첫 번째 사건이었습니다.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어느 누가 나에게 권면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담임 선생님의 사랑과 관심, 그 책받침이라는 선물 하나로 인해서 예수님에 대한 호감, 이 호감을 가졌던 것들이 내 인생을 결정짓는 가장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별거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생각하고 나면, 지나온 날들을 생각하고 나면 그 당시는 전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과정을 보니 그렇다 이거예요. 그 이후로 저는 장로교에서 운영하는 주일학교를 다니는 첫 신앙생활의 걸음을 시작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을 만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이사야의 예언처럼 임마누엘로 오셨어요, 이 땅에. 그리고 목수이셨던 아버지 요셉을 따라 목수의 일을 배우십니다. 어른이 돼서 30이 될 때까지 목수 일을 하셨어요. 집을 짓고 인테리어도 하고 다 하셨어요. 나무로 할 수 있는 일들은 다 하셨어요. 그렇게 30살이 될 때까지 하신 거예요. 그리고 30이 되기 시작하면서 사역의 시작을 위해 집을 나오십니다. 그걸 공생애 기간이라고 해요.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40주야를 금식을 합니다. 그리고 그 금식이 끝나면서 사단의 시험을 받게 됩니다. 이런 모든 과정들을 다 통과하시고 나서 이 모든 것을 거치신 예수님께서는 본격적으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태복음처럼 예수님께서 누구를 찾아가느냐? 제자를 찾아가신 거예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실 때 가장 먼저 누구에게 찾아갔는가? 바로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 주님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 제가 그 초등학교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가 물고기를 잡아 주님 앞에 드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제가 비교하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마가복음에도 이 사건에 대해서 똑같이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러나 복음서가 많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누가복음에서 누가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을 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시기 이전에 벌써 회당에서 가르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사렛에서 배척을 당하십니다. 가는 곳곳마다 기적을 일으키고 귀신을 내쫓이고 병든 자를 치료하고 그런 기적들을 일으키셨어요. 그러다가 고기를 잡는 어부인 베드로에게 오셨습니다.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저 깊은 데다가 그물을 던져봐라. 그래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깊은 바다에 그물을 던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아 올려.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후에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요한복음에는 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다라는 것을 소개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누구시다 처음부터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자녀로 아들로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근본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알려주는 게 요한복음이에요. 그리고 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사람들에게 퍼지는 거예요. 세례 요한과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있을 때 예수님 지나갑니다. 그래서 예수님 지나가시는 그 모습을 보고 저분은 어떤 분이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시래? 저분은 메시아래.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비방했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저주했고 욕을 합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요, 예수님의 행하심을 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에 대한 호감을 가진 것. 누가요? 제자들이. 주님에 대한 호감을 가져요. 저분이 메시아라는 거예요. 저분이 죽은 사람을 고쳤대. 이런 주님에 대한 좋은 감정들을 갖기 시작. 그럴 때 예수님이 찾아가신 거예요.
Jesus came to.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예수님께 향한 호감이 각인이 되고 주님께 대한 신뢰가 지금까지 오게 되었다는 이 간증과 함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예수님에 대한 이름을 언제 들어보셨습니까? 그것이 나에게 관심으로 다가왔는가? 시간이 많이 흘렀죠. 그런데 제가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예수님에 대한 첫 앎과 만남은요, 여러분 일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언제 내가 부르고 알게 된 것인지, 그리고 호감을 언제 가지셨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거를 느껴보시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공기, 따뜻한 공기 이야기를 했습니다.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의 피부가, 여러분의 영혼이 느껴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호감이라는 건요, 관심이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